모모형제 한국판 랜덤부스터 나왔습니다. 드디어 한국판 랜덤부스터 등장! 빠빠! 딱 한 개. 과연 뭐가 나올지. 흰색 에어나이트다. 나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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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흰색 에어나이트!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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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흰색 에어나이트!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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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을 외웠으니, 이제 주문을 외웠으니 흰색 에어나이트가 나올 겁니다. 확실합니다. 꼭 확실해요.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 이건 100%가 뭐 흰색 에어나이트지 뭐 100% 100% 아주 100% 1000%인가 10,000%인가 풀어볼까? 깜짝이야. 볼 필요가 없어요. 100%니까 놔도 돼. 보지 않아도 돼요. 잠깐만. 흰색 에어나이트 드라이버가 뭐였죠? 랜덤 부스터를 봐보면 알죠. 프랙션 드라이버네요. 잠깐만. 맞네. 역시 맞아요. 이거 프랙션이네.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맞아요. 이거 프랙션이에요. 프랙션이에요. 이거 완전 프랙션 드라이버야. 안 봐도 상관없어. 뭐지 다시 해저드 캐를 봤어요. 끄악, 안돼. 하얀색 에어나이트 안돼. 노란색 캐를 배웠어. 머지 대시 드라이버를 얻었습니다. 머지 대시 배틀 한번 해볼까요? 잘 펴지는 초다트 발키리 대결해보겠습니다. 3, 2, 1, go 슛!
뭐야, 해저드 게르베스. 탁, 탁, 탁. BURST 내버려! 나왔잖아, 나왔는데 왜 BURST 안 내요?
헐.
아니 뭐 완전히 스태미너가 꽝이에요. 얘는 좋고. 아토믹으로 해볼게요. 3, 2, 1, go shoot! 다 나왔겠지? 역시 너야. Go shoot!
오! 와우.
세 개 다 나왔는데 분명히 세 개 다
역시 아토믹.
나왔는데 에어나이트 흰색 안 나왔어요. 한 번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!